성찬의 놀라운 신비와 축복. 8장 나를 드리는 성찬식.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주어야 합니다. 성찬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온전히 십자가에 내준 사건과 친숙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 내 스스로의 뜻으로 내 팔은 십자가 위에 펼쳐지고 내 몸은 벗겨진 채 너희의 죄를 위해 나 자신을 아버지께 바쳤다. 그렇게 함으로써 내 모든 것을 신성한 속죄의 제물로 온전히 하나님께 바쳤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너희 자유의사로 매일 하는 성찬에서 너희의 모든 힘과 사랑을 다하여 내 자신을 순수하고 거룩한 제물로 나에게 바쳐야 한다. 나에게 완전히 순종하라는 것 이외에 내가 너희에게 더 요구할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 나는 너 자신 이외의 것에는 아무 것에도 관심이 없다. 내가 구하는 것은 선물이 아니요 너 자신이기 때문이다. 네가 나를 제외한 모든 것을 가진다 해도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내 자신을 주지 아니하고 다른 어떤 것을 주어도 나를 기쁘게 할 수는 없다. 너 자신을 나에게 바쳐라. 너 자신을 온전히 나를 위해 내놓으라. 그러면 너의 헌납을 기뻐 받을 것이다. 보라, 나는 너희를 위해 나 자신을 아버지께 바쳤다. 또한 나는 내 온 몸과 피를 너희의 양식으로 주었다. 그래서 나는 완전히 너희들의 것이며 너희는 나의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자신의 힘으로 서 있으면서 너희 자신을 나에게 바치지 않으면 헌신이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할 수 없으며 나와 너희들 간의 연합도 완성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자유와 은혜를 얻기 원한다면 너희 자신을 내 손에 바치는 일을 너희가 하는 다른 모든 일보다 먼저 해야 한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극소수의 사람이 깨달음을 받고 내면적인 자유를 얻은 것이다. 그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자신을 완전히 부인하는 것인지 몰랐기 때문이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하면 모든 애정을 가지고 너희를 나에게 바쳐라.